안녕하십니까. 영명입니다. 신령할 영자에다 밝을 명입니다. 선생입니다. 주역 또는 주역선해 또는 역학 또는 사주명리를 오랜 세월을 제가 정진했어요. 공부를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영리와 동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동정은 운동이라는 말과 어떻게 다를까요? 음양학에서는 동정이라는 말이 많이 사용됩니다. 운동과 동정의 그 차이를 설명을 하겠습니다. 운동이라는 움직인다는 말이지만 좀 자세히 말하면 운과 동을 나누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운이란 그 운동의 주력을 말하고 동이란 그 주력의 행동적인 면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운은 무형적인 그 의미가 있고 동은 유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에 비해 동정이란 말에는 동과 정을 나누어 생각하는 그 일이 있습니다. 또 동과 정을 대립적인 별개의 성질로 보는 것이 또 보통입니다. 그런데 동과 정은 그 근본이 본래 다른 것이 아니고 동이 변해 정이 되고 정이 변해 동이 되는 상호 변천하는 일체 양면이라는 것입니다. 정, 고요할 정자죠. 고요할 정도 하나의 운동입니다. 동이 이제 진행 운동이라면 정은 임퇴 운동, 끌어당기는 이런 운동이죠. 그래서 회전이라는 운동이 생기게 됩니다. 회전이라는 운동이 생기죠. 생물이면서 동정의 이가 없는 것은 없습니다. 수목, 나무도 뿌리가 아래로 내리는 것은 그 정의 이요, 가지가 위로 뻗는 것은 동의 이가 됩니다. 이와 같이 생생하여, 생생이란 날생자죠. 생생하여 사물이 <coughs> 아닌 것은 모두 동정의 이가 있는 법입니다. 또 땅에도 동정의 이가 있어서 초목이 생하는데 천지, 하늘과 땅의 그 동정의 이에 따라 지기, 땅지자에다 기운기죠. 지기가 <coughs> 아우, 자, 지기가 오르고 천기, 하늘천자에다 기운이 천기가 내리며 한서풍우가 생겨 만물을 화생육성하는 것입니다. 델화자에다가 날생자에다가 기를 육자에다 이룰성자죠. 화생육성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역학은 동정의 이치, 동정의 리를 주로 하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죠. 다음 시간에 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좀 설명도 드리고 얘기를 하겠습니다.